자, 줄 주세요, 우선은.
여기 올라갈 수가 없어.
저 위로 올라, 한번 돌아와, 돌아와.
없어.
자, 줄은 준비됐으니까 들어가면 돼요. 한 번씩 더 갑시다, 이제. 한 번씩 더 하고.
아, 재밌다.
그 감을 때 정확히 처음부터 감으면서 해요. 그러면 또 다시 안 감으면 되잖아요.
이거 올라갈게요.
로프를 감으면서, 정확히 감으면서 당기면 될 거예요.
재밌다. 시원하다.
자, 좀 기다리세요, 그러면.
어. 용영이님 줄 준비됐죠?
자, 또 뜁니다. 네, 결선 다리 구부리고 뛰어요.
그렇지, 이렇게. 오, 잘했다.
들어왔다. 성공. 네, 이렇게 들어올 수, 결선 혼자 들어오세요.
뛰고 나서부터 바로 좀. 그치.
<laughs>
잠깐만, 어, 이거 안 갔.
이 안쪽은 물이 약하기 때문에 쉽게 들어올 거예요. 자, 마지막입니다. 자, 이게 마지막에 마지막 이제 이거 배터리 다 들었어요, 어차피. 거기서 바로 바짝 붙어 들어와. 거기서 바짝. 또 늦었잖아, 항상. 그렇지. 바짝 붙어 들어오면 되잖아. 그렇죠. 발을 다, 그렇지. 발 그렇게 붙어 들어오라고, 붙어 들어와. 좋아요. 자, 마지막에 이제 배터리 없습니다. 이제. 뛰려면 빨리 뛰세요.